안녕하십니까, 이지티비입니다. 오늘은 한눈에 보는 안중역 편을 준비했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평택시장님과 시의장님, 부의장님 등 안중역 서해선 복선전철 시운전을 했다는 뉴스가 보도가 되었는데요. 안중역세권은 지난 21년 이 평택도시공사가 역세권 개발 사업을 추진 중인 이 평택 지제역과 이 지금 보이시는 안중역 일대 157만 평을 개발 행위를 3년 동안 제한을 했죠. 이 안중역 일대를 안중역세권 개발을 현재 진행하려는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고요. 아직 확정 발표는 안 되었는데 현재 지금 추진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 안중역에는 어떤 철도가 연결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중역은 서해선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역내 레일도 가장 많은 역입니다. 이로써 개통하면 주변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를 할 거고요. 이 서해 복선 전철은 경기도 화성 송산에서 이 충남 홍성까지 90.01km 복선으로 2009년부터 2024년까지 총 사업비가 4조 842억이 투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개통이 되면 남쪽으로는 장항선과 연결이 돼서 익산에서 전라 호남선과 직결이 되고요. 이 북쪽으로는 화성 송산까지 연결이 됩니다. 신안산선과 원시에서 소사, 대곡 노선을 통해서 경의선에 직결이 된다고 하는데요. 올 10월부터는 이 평택역에서 안중역 노선이 운행이 된다고 하고요. 시간은 14분이 걸린다고 하네요. 이 포승에서 이 평택 단선철도 30.8km 구간 중에 이 안중역과 평택역을 잇는 구간 22.8km가 지금 노선이 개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9월까지 최종 개통 일자와 이 배차 시간 등을 확정한다고 하네요. 이 안중역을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이번 10월에 개통되는 서해선이 이 충남 홍성에서 화성 송산까지 연결이 되고요. 이후에 이 시화 고가가 완공이 되면 김포공항을 지나서 고양시 대곡까지 연결이 됩니다. 제가 위에 방금 언급드린 이 평택역에서 안중역까지 23.2km가 연결이 된다고 했고요. 그러면 이 14분 만에 평택의 서쪽과 동쪽을 이동할 수가 있고 추후에는 이 포승역까지 신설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현재 지금 예타가 진행 중인데요. 평택 부발선이 통과가 되면 이 평택에서 부발, 강릉까지 이어지는 대한민국 이 동쪽과 서쪽, 서쪽과 동쪽을 잇는 이 철도 노선이 연결이 되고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서 반영된 사업으로 서해선과 경부선을 연결하는 서울 직결 노선이 생겨요. 그럼 이게 홍성에서 내포, 합덕, 인주, 안중, 광명, 용산, 서울역까지 이어지는 철도가 연결이 되는데요.
이거는 목표가 2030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평택 안중역에서 서울까지 30분대 이동이 가능한 노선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안산선이 있는데 신안산선은 송산에서 시흥시청 여의도까지 이어지는 철도예요. 그러니까 안중역을 정차하지는 않지만 안중역에서 이 송산역으로 이동해서 신안산선을 환승해서 이용할 수가 있고요. 추후에 경기도 사업 추진으로 이 평택호역이 뭐 신설될 수도 있다고 해요. 아직까지는 뭐 정확한 얘기는 나온 건 없어요. 근데 연결이 된다고 하면 이제 신안산선이 이 평택까지도 연결이 된다는 뭐 아직 먼 얘기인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도 좀 돌고 있고요. 네, 오늘은 이제 안중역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오늘 영상 유익하셨으면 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